보험회사에 있는 제 고등학교 선배 한 분이 저희 동네에 사시는데 맥주 한 잔 가볍게 하자고. 그래서 저도 마침 그때 시간이 돼서 맥주 한 잔 하러 이제 바로 뭐 500m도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 지점에 있는 치킨집에서 만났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맥주 한 잔씩 하는데 뭔가 보니까 그 선배가 저한테 이제 궁금하신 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아, 형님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요? 그랬더니, 야, 김 교수야, 너 우리 집 막내 아들 알지? 얼마 전에 군대 갔다 와가지고 지금 복학 준비하잖아요. 야, 내 이놈이 진짜 이해가 안 된다. 게임 좋아해 그놈. 그리고 내가 게임하는 건 이해해. 왜? 게임은 재밌으니까. 벌써 이해를 못하고 계신 거죠. 네. 이해를 못하고 계신 건데, 근데 어쨌든 내가 진짜 이상한 건 게임은 하루 재밌게 하는데 그날따라 게임이 잘 되잖아? 잘 되면 그 다음 날부터 게임을 더 하는 게 아니라 게임 채널이라는 데를 들어가서 3일 동안 지 게임 잘한 얘기를 처해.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냐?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그 막내 놈이 지 아빠 제일 똑 닮은 애거든요. 진짜 똑같은 애예요, 지 아빠랑. 제가 그 선배한테 그랬습니다. 형, 근데 형은 왜 골프는 하루 잘 쳐놓고 나한테 골프 잘 친 얘기는 6일 동안 하고 그래요? 근데 그 선배가 딱 답 얘기하죠. 야, 두 가지 때문에 그러지 임마. 나 잘한 얘기 들어주는 놈이 제일 좋아. 나 잘한 얘기 들어주는 사람이 제일 좋아 임마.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맨날 술 사고 밥 사주는 거지 임마. 그죠? 네. 두 번째, 그래야 늘어 임마. 골프가. 복귀하거든요. 세상에 예상보다 못한 일을 복귀하는 사람들은 웬만큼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잘된 일을 복귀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조훈현 구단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조훈현 구단이 프로기사 누가 되는지 아냐 김 교수야? 복귀하는 놈이야. 근데 그 프로기사들 중에 누가 구단 가는지 알아? 누군데요? 쉽게 이긴 바둑도 복귀하는 놈이야. 잘 풀린 바둑도 복귀하는 거야. 대부분의 기사들은 그런데 예상보다 크게 진 바둑을 복귀한대요. 물론 그것도 해야 되는데 예상외로 쉽게 이기고 크게 이긴 바둑도 복귀하는 사람은 자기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3명 봤대요. 한국 기사 중에. 누군데요? 그랬더니 이창호, 이세돌, 그리고 자기래요. <laughs> 방법을 물어보셔야 됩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얘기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그래서 이게 아주 간단한 게임적 요소죠. 간단한 게임적 요소죠. 그 사람이 쓴 시간과 노력은 인정하고 나쁜 결과를 타박하기. 두 번째, 그 사람의 제일 중요한 캐릭터는 칭찬이나 보상에만 쓰고 그 사람의 나머지 캐릭터를 가지고 나쁜 결과에 대한 타박을 하기. 심지어 가능하다면 소위 말하는 거룩하고 과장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별명 하나씩 붙여놓으면서 내 네거티브한 얘기들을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메시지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세 번째, 우연한 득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별뜻 없이 한 행동, 크게 의미 두고 있지 않은 행동이지만 나한테 도움되면 리더가 인정하셔야 돼요. 그럼 굉장히 설레는 관계가 됩니다. 나를 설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네 번째, 오늘부터 잘했어 보다는 야, 이거 어떻게 한 거냐, 이게 훨씬 더 나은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게임의 법칙을 설명해드리고 제가 마무리할 겁니다. 근데 이 다섯 번째 게임의 법칙은 한국에만 거의 적용되는 게임의 법칙이라서 제가 별도로 떼어놓은 건데요. 한국 사람 연구하는 외국 연구자들이 각자 자기 문화의 독특함이 있잖아요. 그런데 한국 문화에서 제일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자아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예요. 모든 문화는 자아가 납니다. 오로지 한국 문화만 자아가 우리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전 세계에서 우리 와이프라고 하는 이런 충격적인 표현을 쓰는 나라가 어떤 다른 나라도 없어요. 우리 와이프 영어로 바꾸면 our wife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표현을 쓰냐는 거예요. 혼자 사는 사람도 자기 집에 놀러 오라 그럴 때 우리 집에 놀러 오라 그러죠. 무남독녀 외동딸도 자기 아빠 우리 아빠라 그러죠. 나라 이름도 우리나라죠. 이런 표현 써보신 적 있으세요? 다른 나라에서는 다 쓰는 표현이에요. 야, 요즘 내 나라가 왜 이렇게 시끄럽냐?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표현 쓰면 동창분들이랑 술 먹을 때 이런 표현 쓰면 네가 이 나라 샀냐? 씨. 욕먹기 딱 좋죠. 모든 자아가 우리예요. 제가 올해 2월 달에 저 광화문에 있는 신문로 포럼이라고 하는 포럼이 있는데 <laughs> 거기서 이렇게 모든 자아가 우리입니다. 얘기해드리니까 앞줄에 계신 60대 중반쯤 된 분이, 그분 이제 정장 입으신 분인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자아는 우리입니다. 누구신가 여쭤봤더니 우리은행 행장님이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아하셔. 저 그분한테 그날 되게 재밌는 얘기 들었어요. 이게 우리은행에서 오랫동안 재직하셨던 분들도 많이 모르시는 에피소드, 이 일화인데, 실제로 우리은행이 한일은행 뭐 이런 데서부터 출범했잖아요. 출범 초창기 때 영어 사명이 아주 짧은 기간 동안 Our Bank였던 적이 있었답니다. 아주 짧은 기간. 근데 외국인들이 누구도 이해를 못하더래요. 영어 사명을. 왜? 왜 my money를 Our Bank에 입금해야 되는지 아무도 이해를 못하더래요. Our Bank는 어떤 느낌인지 아십니까? 유니세프나 굿네이버스처럼 개인이 돈을 기부하면 우리의 자원으로 만들어서 공유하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왜 이런 문화가 됐을까요? 한국의 문화는 워낙에 많이 쳐들어와서 워낙에 많이 외침이 많고 워낙에 많이 변수가 많으니까 사람이 혼자서 맨투맨으로 살아가면은 금방 죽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오죽하면 요새 진화 인류학에서는요, 이런 연구를 한 2년 전부터 했는데 이번 올림픽 때문에 더 확실해졌죠. 한국 여자들 칼이랑 총만, 아니 총이랑 활만 쥐어주면 다 전 세계 정복하죠. 여성들도 왜 이렇게 총을 잘 쏠까요? 여성들이 이렇게 활을 잘 쏠까요? 이게 요즘 나오는 설명이 뭐냐면 그런 여자들만 살아남았대요. 한국은. 왜냐? 워낙에 많이 쳐들어오니까 중국이 한국, 중국 사기에도 나오는 얘기인데 한국이 유난히 중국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여기서의 중국은 한족뿐만 아니라 거란, 여진, 돌궐, 말갈까지 유난히 들어오면 한국에 오면요 여성들을 다 죽였대요. 왜? 한국의 여성은 다른 나라와 달리 다 전투원이에요. 행주치마도 틀린 거더라고요. 다 같이 돌을 던졌고요. 다 같이 활을 쐈어요. 활은 여성, 남성 다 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민간인이 아니라 한국 여성은 전투원이니까 살려두지 마라가 중국의 1000년이 넘는 교시라고 합니다. 그런 여자들만 계속 그 와중에서 살아남은 거죠. 자, 그런 자아들이 그런 고난과 그 다음에 시련을 많이 겪은 자아들이라서 한국 사람들은 나의 힘보다 우리의 힘이 더 크다는 걸 잘 알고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 관계적으로 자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딱 위기의 순간이 오면, 위기의 순간이 오면 잠깐만, 내가 여기서 누굴 불러야 이 위기를 타개할 수 있지? 누구한테 알려야 지금 생존의 확률이 높아지지? 내가 이걸 하는데 워낙 한계가 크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관련이 돼 있다는 신념을 철학적으로 훨씬 더 많이 가지게 되죠. 그게 바로 이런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위에 원숭이가 있는데요. 밑에 팬더와 바나나가 있죠. 이 원숭이를 무엇으로, 어디, 그러니까 팬더와 묶으시겠습니까? 바나나와 묶으시겠습니까? 이상하게도 한국 사람들은 세대를 불문하고 압도적인 비율 90% 이상으로 원숭이를 바나나와 묶어요. 좀 많은 분들이 표정이, 그게 뭐? 외국인들은 절대 이해 못합니다. 어떤 나라도 이렇게 안 묶어요. 다른 나라에 가면 99% 다 이렇게 묶어요. 이거 바보 테스트도 아니고 다 이렇게 묶어요. 왠지 아세요? 동물, 동물, 식물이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생물학자들도 이렇게 묶어요. 네. 제가 이화여대 생명과학부에 가가지고 이 최재천 교수님이 이제 강의하러 오라 그러셔가지고 최재천 교수님 앉아 계시죠. 생물학 교수님들, 생물학과 다른 교수님들 7분 앉아 계시죠. 생물학과 대학원생 석박사 앉아 있죠. 학부생 앉아 있죠. 거의 200명 앉아 있는데 묶어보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200명이 다 이렇게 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말이 됩니까? 다른 과도 아니고 생물학과인데 동물, 동물, 식물이잖아요 라고 했더니 최재천 교수님이 무슨 얘기인가 김 교수. 원숭이와 바나나는 모종의 관계가 있다네. 관계적 구조다.
그래서 문제도 관계적으로 해결하는 메커니즘이 잘 발달된 거죠. 우리에겐 너무 당연한 건데 외국인들에겐 되게 신기합니다. 다음 장면이 더 재밌는데요. 다음 장면에 3명이 나옵니다. 이 3명 중에 누가 제일 장기를 잘 둘까요? 이제 한국 사람들은 충격적인 대답을 해요. 이 3명 중에 누가 제일 장기를 잘 둘까요? 네, 우린 얘를 지목하죠. 왠지 얘일 것 같다는 느낌을 얘기를 해요. 제가 저희 아주대학교에서 한국 학생 100명, 외국인 학생 100명, 그러니까 20살짜리들이에요. 20살짜리들을 데리고 해도 진짜 재밌는 결과가 일어납니다. 한국 학생 100명, 외국인 학생 100명, 이렇게 100명, 100명 듣는 수업을 진행하는데 1년에 한 번은 너무 힘들어서 2년에 한 번 정도 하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학기 말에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이 학기 말에 이제 한국 문화가 어떤 건지를 마지막으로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서 누가 제일 장기를 잘 둘까 이러면 한국 학생들이 다 얘요 막 이러거든요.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 그 전주가 이거였는데 여기선 그나마 버티다가 여기서 이제 마지막 종강 시간에 애들이 무너집니다. 막 상처받고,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농담이 아니고 장난친 것도 아니고 진담인데, 그래서 제가 오케이, 그럼 아이는 빼줄게요 막 이러면서 외국인 학생들 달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할아버지 A, 오른쪽 할아버지 B, A 할아버지, B 할아버지 이렇게 두 분만 놓고 하는데 어느 할아버지가 이 장기를 이길까요? 라고 하면 이제 한국 학생 100명도 놀랍니다. 왜냐면 한국 학생 100명과 외국인 학생 100명의 대답이 100대 100으로 가요. 그러니까 양쪽 다 놀랍니다. 다 놀랍니다. 이번에. 외국인 학생들은 거의 전원 A 할아버지가 이긴다 그래요. 예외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약간 의외의 표정을 짓고 계신데 한국 학생들은요 거의 만장일치로 B 할아버지가 이깁니다. 그러니까 극단적 문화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화 차이에는 일본 학생과 뭐 훔쳐먹어도 되겠다. 단 거 먹고 싶대. 일본 학생과 중국 학생들도 다 이 할아버지가 이긴다. 오로지 한국 학생들만 이 할아버지가 이긴다. 그러니까 양쪽 다 놀래죠. 그래서 제가 이유를 물어봐요. 왜 외국인 학생들한테 왜 A 할아버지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죠? 라고 하면 외국인 학생들의 대답은 다 이겁니다. 거의 다 이거예요. 왜 A 할아버지가 더 문제에 치열하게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걔네들이 보는 A 할아버지가 이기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한국 학생들한테 물어보죠. 왜 B 할아버지가 이길 것 같다고 생각을 하죠? 라고 하면 한국 학생들은 일단 그 전에 이 A 할아버지는 쫄린 상태다 라고 이제 답변을 합니다. 그리고 <laughs> 네, B 할아버지에게서는 고수의 아우라가 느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졸린 거예요, 이게. 왜 20살만 돼도 한국 학생들이 이렇게 판단하는지 아십니까? 한국 사람은 20살만 돼도 문제를 떨어져서 본 느슨한 자아인 우리의 얘기가 되게 문제 해결에 요긴하게 사용된다라는 경험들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번역하기 되게 어렵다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훈수라고 해요. 훈수는요, 다른 언어로 번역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Assist, hint, help, tip, 뭘로 번역해도 다 이상해요. 일본은 훈수 없니? 집단주의는 훈수가 없죠. 왜? 그건 치욕스러운 일이고요. 개인주의에는 훈수 당연히 없죠. 이건 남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일입니다. 일본의 훈수가 얼마나 없냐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 너무 당연하니까 다른 나라에도 다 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훈수로 문제를 해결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일본이 어느 정도 훈수가 없냐면요. 일본은 전쟁에